안녕하십니까, 쩡서기티비 정석입니다. 오늘은 기아타이거즈의 지금 오 선발 경쟁 체제가 굉장히 가속화되어 있죠. 아, 지금 일, 이 선발 브룩스와 맹덴, 그리고 삼 선발 임기영을 제외하고는 아, 전부 다 지금 무주공산인 그런 아, 실정입니다. 아, 거기에 지금 오 선발 경쟁 체제에서 아, 지금 기아타이거즈의 장현식 선수도 거기에 한 축을 지금 담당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아타이거즈의 장현식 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장현식 선수는 천구백구십오 년생, 우리 나이로 스물일곱 살, 만 이십육 세 선수고요. 아, 이 선수는 부천시 출생입니다. 아, 그리고 아, 서울고 출신이고요. 백팔십일에 구십일 킬로그램, 혈액형은 A형이라고 합니다. 아, 우투 우타의 선수이고 연봉은 작년에 사 점 오 점 오 퍼센트 깎인 아, 일억 오백만 원에 지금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 선수는 이천이십 년에 문경찬, 박정수, 그리고 김태진, 장현식 이 대이 트레이드로 엔씨 다이노스에서 기아 타이거스로 넘어온 그런 선수가 되겠고요. 아, 이 선수는 이천십삼 년 아, 일 라운드 지명, 전체 구 번 엔씨에 지명된 아주 전도 유망한 그런 선수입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아, 우리 나이로 스물일곱 살밖에 안 됐고요. 만으로는 이십육 세. 그리고 군 문제도 해결한 그런 선수입니다. 군복무도 아, 경찰 야구단에서 아, 군복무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군복무를 했고요. 아, 이 선수는 뭐 아직 젊은 나이고 어깨도 아직까지 그렇게 나쁘지 않고 싱싱하고요. 예, 그리고 아, 또한 에, 빠른 볼을 던질 수 있는 기아의 우완 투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기아 타이거스에서도 이 선수를 아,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우수한, 예, 그런 선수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예. 이 선수는 이천이십 년에 성적을 보자면 아, 서른일곱 경기에서 사십일 이닝 사 승 사 패 육 홀드, 방어율은 십 점 칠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이 점 일공, 뭐 그렇게 좋은 성적은 아니죠. 아, 그렇지만 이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아, 구위가 끌어올리고 있다고 해요. 구위도 끌어올리고 있고 예전에 좋았던 모습을 지금 항상 되찾고 있고 지금 올해 이천이십일 년 들어 몸무게도 무려 칠 킬로그램 이상 감량이 됐고요. 아, 거기다가 지금 직구 스피드도 백사십오에서 백사십팔까지 지금 빠른 스피드가 나오고 있다고 해요. 아, 그래서 이 선수가 아마 이천이십일 년 기아 타이거즈 선발 투수의 한 축을 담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고요. 아, 삼월 구일 날, 아, 한화와의 연습 경기에서 이 이닝 무실점 경기를 했는데 볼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볼 자체가 굉장히 묵직했고, 아, 또한 코너 코너 찌르는 그런 슬라이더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그런 선수였습니다. 자, 이 선수는 아마 때부터 굉장히 전도가 유망한 선수로 분류가 됐던 그런 선수예요. 아, 이 선수가 아, 아마 시절부터, 어, 야, 어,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야구를 시작해서 서울고 시절에 아, 원투 머신이라고 그래서 이성민 선수가 삼 학년 때 열다섯 경기에서 다섯 경기를 완투를 했고, 아, 이 선수가 아, 일곱 차례 이상 칠 이닝 이상 투구를 했던 그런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어깨가 굉장히 좋고 스태미너가 굉장히 좋은 투수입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열린 대한민국 청소년 국가대표에서도, 아, 출전을 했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 선수는, 아, 위력적인 투구, 안정된 제구력, 또한 타고난 체력을 바탕으로 엔씨 다이너스에서, 아, 이 선수를, 에, 스카우팅했죠. 어, 그래서, 아, 이 선수를 엔씨 다이너스에서 장차, 아, 선발 투수의 한 축을 메워줄 그런 선수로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아, 엔씨 다이너스에서 입단 일 년차에 이 군 성적, 아, 스물두 경기에 사십칠 이닝 사 승 사 패 일 홀드 사 점 이일 방어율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뒀고, 아, 이 선수를 열네 경기 남은 시즌 마지막에 이 선수를, 아, 많이 또한 기용을 하기도 했고요. 이 선수는 이천십사 년, 아, 시즌 후에 바로 군 문제를 해결하러 경찰 야구단 들어가서 이천십사 년부터, 아, 이천십오 년까지 경찰 야구단에서, 아, 군복무를 해결을 했습니다. 아, 군복무 해결한 다부터 이천십육 년에 선발로 나와서 방어율 일 점 오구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아, 이 선수가 이천십팔 년에는, 아, 아, 스프링 캠프 무대, 스프링 캠프부터 부상에 시달리면서, 아, 일 년을 통째로 쉬었죠. 이천십팔 년은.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아, 부상 여파로 불펜에서만 소화를 했고, 예, 이천십구 년에는 불펜에서만 소화를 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아, 이 선수가 선발로 또한, 아, 제 모습을 찾는가 했더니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면서, 아, 이 대이 트레이드로, 아, 뭐, 기아와 지금 김태진 선수와 같이 기아 타이거즈로 넘어오게 됐죠. 아, 이제 이천이십 년 기아 타이거즈로 넘어오면서 조금씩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후반기부터 기아 타이거즈로 오면서, 아, 서재응 투수코치 지도를 받으면서, 아, 투구폼도 살짝 바꿨고, 아, 몸무게 감량도 살짝 하면서 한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지금 한 칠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했대네요. 아, 감량을 하면서, 아, 예전에 좋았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아, 특히 요번에, 아, 연습 경기에서 보였던 묵직한, 아, 볼과, 아, 또한 예리한 각의 슬라이더는, 아, 요번 이천이십일 년에 이 선수가, 아, 선발 투수로 나서도 나쁘지 않다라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시즌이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고, 아직까지 뭐 연습 경기 몇 경기 뭐 뛰지밖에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선수가 아, 이천이십일 년에 뭐 어떤 모습을 보여주겠다 섣불리 장담하긴 이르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퍼포먼스를 보면은, 아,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예전에 이 선수가 좋았던, 아, 그런 시즌을 보면은 이 선수가 제구력도 안정적이고, 아, 또한 묵직한, 에, 그 포심 패스트볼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그런 선수. 이 선수도 제구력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이 제구가 들쭉날쭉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선수가 이천십육 년에 폭투도 가장 많은 열세 개를 보여주면서, 아, 대한민국 투수 중에 가장 많은 폭투를 기록하기도 했죠. 이 선수가 긁히는 날과 긁히지 않은 날 편차가 굉장히 심한 선수입니다. 아, 그 제구력 편차가 굉장히 심한 선수예요. 그래서, 아, 이 선수가 가장 큰 문제는 멘탈적인 문제고요. 아, 멘탈적인 문제고, 아, 거기다가, 아, 지금 그 폼이 안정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제구가 들쭉날쭉했는데, 아, 이 서재응 투수 코치라는 아주 좋은 투수 코치를 만나면서, 아, 제구력도 좋아지고 투구 폼도 안정적인 모습으로 지금 변하고 있고, 아, 또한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갔어요. 그동안 그 몸무게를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빼면서 약간 슬림해진 그런 모습도 살짝 보였습니다. 아, 아무쪼록 지금, 아, 기아 타이거즈는 양현종 선수가 메이저리그로 진출하면서, 아, 지금 서-, 솔직히 선발 투수진에 구멍이 난 건 사실이에요. 아, 지금 뭐 올해 신인이 뭐 이의리도 지금 뭐 예상, 아, 선발 투수로 예상이 되고, 뭐 김현수라든가 뭐 여러 투수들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뭐 정해영도 예상이 되고 뭐 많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 문제는 장현식 선수는 제구력이에요. 제구력만 이 선수가 제대로 갖춰진다면 이 선수 볼 그렇게 쉽게 칠 수 있는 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멘탈도 좀 부여잡고, 아, 이제 나이도 제법 찼으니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을 좀 보여주고, 아, 지금 본보기를, 아, 지금 저 엔씨 다이노스에 있는 이제 구창모 선수를 롤모델로 삼아서, 아, 자신의 에, 강한 슬라이더라든가 포심 패스트볼을 과감하게 안쪽에 뿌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예, 제발 이 선수, 아, 멘탈이 흔들리면서 뭐 밑으로, 뭐 한참 위로 스트라이크 존과 멀리 떨어진 그런 곳에 공을 던지지 말고 자기 존을 확실히 설정하면서, 아, 안정된 제구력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아, 선발 투수의 한 축을 마련했으면 하는 그런, 아, 생각입니다. 오늘은 기아 타이거즈의 장현식 선수 유력한 오선발 후보입니다. 장현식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